10월 6일 상한 갈대 지팡이를 의지하지 말라. 이사야 36장 6절 말씀입니다. 보라, 네가 애굽을 믿는도다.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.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. 우리는 믿을 만해 보이는 것에 의지하며 살아갑니다. 하지만 보이는 세상의 것은 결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. 마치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아서 의지할수록 손이 찔리는 고통만 안겨줄 뿐입니다. 사람은 연약하고 실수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. 우리는 사람에게 기대기보다는 오직 하나님께만 의지해야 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견고한 반석이시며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붙드시는 든든한 버팀목이십니다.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고통을 경험하지 않기 위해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그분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굳건히 의지하며 세상의 흔들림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지키시기를 소망합니다.